상장, 대상, 보트팩토리 주식회사, 제품명 Trident 9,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트팩토리입니다. 저희 Trident 9이 지난 4월에 부산 국제보트쇼에서 올해의 제품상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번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지난번에 출고된 Trident 3호기 리뷰 영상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저희가 Trident 9 거의 모든 옵션들이 탑재된 모델만 판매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인산철 배터리, 태양광 충전 시스템, 수전, 그리고 Udeck 데크까지 모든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는 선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적인 단가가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말 필요한 옵션만 쏙쏙 골라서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저희가 기본형 모델도 출시를 하게 됐고요. 저희가 영상 후반에 저희 대폭 업데이트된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 옵션이 어떻게 차이가 나고 가격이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트팩토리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제주도에서 2호기 영상을 출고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오늘은 3호기 영상입니다. 지금 이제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여수에서 해상 계류를 하고 있는데요. 엊그저께 이제 저희가 납품을 해드리고 오늘 이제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제가 배에 올라가기 전에 이 배가 많은 분들이 롤링이 어떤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물론 제가 바다에서 정말 큰 파도를 나갔을 때랑 좀 비교하기는 어렵지만은 제가 옆에 난간에 올라서 가지고 이 배가 얼마나 기울어지는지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올라섰고요. 배는 이제 그렇게 많은 미동은 없습니다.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올라가 가지고 흔들었을 때는 거의 뭐 미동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바운스를 계속 주면은 어느 정도 움직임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바운스를 주고 나서 이 배 복원력을 한번 보시죠. 네, 요 정도로 롤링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출고된 배들 선주님들 말씀으로는 롤링에 있어서는 다 대부분 선주님들께서 다 만족을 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 보트 지금 설명에 앞서서 저희가 지금까지는 항상 이제 풀옵션 모델들로만 제작을 해가지고 출고를 했었는데요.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제 구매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이제 메리트 있는 조건을 저희가 제시하고자 기본형 모델을 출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저희 홈페이지를 지금 아예 따로 지금 개설을 해가지고 마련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 배에는 유덱사의 이제 옥티나 라미네이트 시트가 기본적으로 깔리는데 이 부분을 이제 국산 시트로 대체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수전이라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저희 수전, 청수 탱크, 뭐 서치라이트 같은 것들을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했었는데 그 옵션들을 일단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이제 전기장치 관련해서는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300A가 저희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태양광 패널, MPPT, 그리고 주행 충전기까지 저희가 기본으로 옵션을 제공했었는데 사실 이러한 옵션들이 이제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런 옵션들을 제외한 이제 기본 옵션을 저희가 이제 모델을 출시를 하게 됐고요. 지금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옵션입니다. 에어컨은 장착이 안 돼 있고 뭐 히터랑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제공되는 리미티드 모델에 이제 기본 옵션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저희가 이제 풀옵션으로 제공하는 모델은 리미티드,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는 모델은 이제 럭셔리라고 저희가 구분을 지었고요. 풀옵션 리미티드와 럭셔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다른 부분들 뭐 수전이라던가 뭐 인버터, 그리고 이제 뭐 태양광 패널, 인산철 배터리 이런 부분들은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가 있지만은 측면에 보이시는 이제 도어, 해상 계류 하시는 분들이 요런 이제 도어가 있으면은 굉장히 좀 편한 아이템인데, 요 도어와 내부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 이제 제작하는 이제 스위치 패널인데요. 이 스위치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제작이 돼서 면발광으로 밤에도 운전하실 때 이제 너무 밝지 않은 빛으로 이제 계기들의 이제 전자 장비들의 이제 명칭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면발광 패널인데, 이 패널이 이제 알루미늄 패널로 이제 대체가 됩니다. 이 두 가지는 럭셔리 모델하고 리미티드 모델이 이제 차이점이고요. 다른 부분들은 이제 옵션으로 따로 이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리미티드 모델하고 럭셔리 모델에 대한 각각의 제원과 그리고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들은 자, 영상 후반에 따로 정리를 해서 후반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배 같은 경우에는 머큐리 버라드 250마력 트윈 도합 500마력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첫 번째 테스트로 제작했었던 시제기 모델을 제외하고 1호선, 2호선, 3호선, 그리고 지금 이제 제작이 들어가고 있는 4호선까지 모두 다 이제 선주님들이 다 250마력 엔진 트윈을 이제 장착을 하셨어요. 지금 250 트윈 기준으로 바다에서 이제 최고 속도는 약 87km, 노트로 보면 한 47노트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배가 30피트인데 트윈 엔진을 걸면은 연비가 되게 안 나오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저희도 제작한 저희도 놀랄 정도로 되게 준수한 연비를 보여줍니다. 지금 저희가 계산했을 때 대략 리터당 800m에서 900m, 정말 항속 주행을 한다고 하면은 1km까지도 이제 볼 수 있는 연비고요. 사실 레저보트 트윈 엔진에 400마력 이상 500마력 되는 엔진이 그 정도 연비를 보여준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거죠. 네, 지금 이 배 선실에 들어왔는데요. 이 배는 지금 양쪽에 시트를 이제 두 개를 마련을 하고 이제 보조석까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예전에 출고했던 1호기 같은 경우에는 보조석을 제거를 해서 이쪽에 보이는 시트를 좀 길게 뺐었고요. 2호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과 똑같은 레이아웃, 지금 3호선도 2호선하고 같은 레이아웃이죠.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주님께서 이제 모든 가죽 색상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선장석 시트 하단에는 이렇게 서스펜션 시트가 들어가는데요. 이 서스펜션 시트가 저희도 계속 사용을 해봤지만은 정말 견고하고 강한 충격을 잘 흡수해줘서 좀 바다 상황이 안 좋거나 할 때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양쪽에는 지붕 옆에 이렇게 수납칸이 있죠. 이건 저희가 계속 설명을 했었지만은 정말 많은 물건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대여섯 개 가방까지 포함해서 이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선실 이제 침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두 분 정도는 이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사실 원래는 이 하단 부분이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안 하실 때는 쿠션을 앞쪽으로 이제 따로 보관하셨다가 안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들어가 있거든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실 때 이렇게 편하게 이동을 하시면 되고, 뭐 취침을 하시거나 하실 때는 이제 쿠션을 내려놓고 이제 침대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뒷부분으로 다시 나왔는데요. 지금 뒤에는 자연순환 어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 배 어창 용량 같은 경우에는 약 300리터 지금 용량입니다. 어지간한 물고기는 다 집어넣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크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창 상단에 이렇게 테이블 상판을 고정하게 되면은 이제 탈부착 하셔가지고 이제 테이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테이블을 설치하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뒤쪽에 보이시면 이제 큰 박스에서 이렇게 접이식 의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 의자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안 하실 때 이렇게 펴가지고 테이블에서 이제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낚시를 하실 때는 의자를 다시 접어서 공간을 이제 낚시에 조금 더 편하게 공간을 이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이는 이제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이제 PE 재질로 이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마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이는 곳은 이제 저희가 생미끼, 외수질 낚시할 때 새우들을 많이 보관하시잖아요. 그 새우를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생미끼 live well이고요. 네, 요렇게 옆에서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은 바로 바닷물을 끌어올려서 이제 생새우나 미끼들을 보관할 수 있는 이제 이런 live well입니다. Live well 하단에는 이제 물 마개가 들어가 있고요. 측면에도 물을 계속 틀어놔도 물이 역류해서 넘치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이제 도메틱 수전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배 청수 용량은 80리터입니다. 어지간히 1박 2일 정도 놀러 가셔서 사용하더라도 충분한 용량이고요. 이렇게 청수 탱크에 이제 청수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은 이제 로드 홀더로 그 낚싯대나 우리가 뭐 뜰채 같은 것들을 이제 거치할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는 이렇게 washdown, 바닷물을 끌어올려 가지고 우리가 물고기를 잡아서 뭐 회를 뜨거나 할 때 바닷물로 이제 뭐 세척을 할 필요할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런 부분들 할 때 이렇게 washdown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 washdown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도마같이 생긴 게 장착이 되어 있죠. 이것은 이제 레일블레이저사의 이제 필렛 테이블이라는 제품인데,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제 필렛 테이블 같은 것들을 올려놓고 이제 도마처럼 뭐 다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되지만은 필요 없으실 때는 분리를 하고 레일블레이저사에서 나온 이제 로드 거치대 같은 것들을 장착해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 보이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gunwale track이라는 제품입니다. Gunwale track에 이렇게 이제 starport나 side mount 같은 것들을 장착해서 로드 홀드 같은 것들을 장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tackle caddy mount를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면은 측면에서 우리가 낚시에 필요한 도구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담아둘 수 있는 이제 tackle caddy mount도 같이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선수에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 배를 타고 수차례 낚시를 다녀봤었는데 가장 이상적이었던 곳이 이 선수 공간이었습니다. 뭐 전작에 뭐 제가 배를 여러 대 만들었었지만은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에서 캐스팅 낚시를 할 때 이렇게 건현이 따로 없어요. 근데 이 건현이 이렇게 따로 있다 보니까 굉장히 선수에서 낚시를 할 때도 안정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이드 모터를 앞으로 펼쳐놨을 때 이쪽에 있는 지금 공간은 거의 뭐 성인 네 분이 앉아서 고스톱을 쳐도 될 정도의 넓이에요. 예, 정말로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선수에서 낚시를 하실 때 뭐 이런 부분에 걸터 앉아 가지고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 뭐 하우스 벽면에 앉거나 기대서 낚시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배는 이제 가이드 모터 민코타 테로바 112파운드 87인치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30피트 배를 바다에서 anchoring 하는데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이드 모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배터리를 따로 들고 배에 올라오지 않아도 배 내부에 36V 80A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그 배는 배에서 생산되는 모든 전기로 자체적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가이드 모터를 한번 올려볼까요? 이렇게. 네. 조금 숙련이 되신 분들은 이 가이드 모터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굉장히 뭐 한 긴 시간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정말 수초 내에 가이드 모터를 이제 전개하고 이제 다시 접는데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고요. 지금 이 배 같은 경우에는 레이더는 헤일로 20 플러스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리미티드 모델에는 스트라이커 서치가 들어갑니다. 이 스트라이커 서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하 좌우 전방위로 이제 안에서 조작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럭셔리 모델을 구입하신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저희가 레이더 마스트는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이 스트라이커 서치는 제외하고 저희가 청등, 홍등, 그리고 이제 전주등까지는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3호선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뒤에 나오는 영상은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 Trident 기본형 모델, 럭셔리 모델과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제 풀옵션 모델인 리미티드 모델이 어떠한 차이가 있고 어떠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주행 영상이 없습니다. 저희가 조만간 이 배 선주님과 시제기를 같이 타고 출조를 한번 나가기로 했는데 그때 멋진 영상으로 한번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Trident 9 모델 기본형이 어떤 구성으로 출고가 되는지 저희 보트팩토리 홈페이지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트팩토리 홈페이지 주소는 영상 설명란 댓글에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리뉴얼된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습니다. 먼저 모델 페이지에서 상세 정보를 클릭하시면 저희 Trident 9 모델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모델 선택해서 리미티드와 럭셔리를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모델은 스크롤을 내리시면은 하단에 기본 옵션, 추가 옵션, 그리고 엔진 등 선택하셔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제가 리미티드와 럭셔리 모델 각각의 옵션 포함 사항을 정리한 리스트입니다. 물론 럭셔리 모델에 없는 옵션은 추가 옵션 사양으로 장착이 가능하고요. 필요한 옵션만 선택하셔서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측면 출입문과 하이 글로시 고급형 콘솔 패널은 리미티드 한정 옵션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각각의 모델들은 300마력 버라도 싱글 혹은 200마력 DTS twin, 250마력 버라도 트윈 엔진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홈페이지로 다시 돌아와서 모델에서 3D 모델을 선택하시면은 Trident 9 모델의 외형을 직접 360도 회전하면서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셔서 보트 색상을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러한 페이지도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택하신 색상 외에도 희망하신 색상으로 저희는 이제 주문 제작이 가능하니까 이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저희 보트팩토리에서 Trident 7 모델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9보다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전투 낚시에 최적화된 27피트급 모델이고요. 올 여름 하반기에 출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